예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. 그물망을 지금 한 1단, 2단, 3단까지 쳤습니다. 본래는 2단까지 치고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고추 지금 성장하는 게 너무 많이 달리다 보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많이 달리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냥 고추를 뽑지 않고 계속 키우기로 했습니다. 남부지방은 10월 달까지, 11월 달까지도 고추를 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키우려고 합니다. 시금치를 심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고추가 너무 많이 열리고 너무 많이 달리고 하다 보니까 아까워 가지고 도저히 그냥 둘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고추를 그냥 계속 키우기로 그렇게 바꿨습니다. 지금 후기 작황이 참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. 고추들이. <laughs> 여기 밑에 부분에 달려 있었던 그런 고추들보다 지금 위에 상부에 지금 달리고 있는 고추들이 훨씬 많습니다. 훨씬 많습니다. 훨씬. 여기도 안에도 보면은 고추가 참 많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. 병은 지금 현재 특별하게 없습니다. 탄저병도 없고 담배나방도 제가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특별하게 담배나방은 없습니다. 여기 고추 한번 보십시오. 이런 고추들이 조금만 있으면 더 커져 가지고 금방 익습니다. 이런 고추들도 제가 영양 공급, 물을 계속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맛있는 고추가 될 겁니다. 많이 달리고 있죠. 이런 고추를 보고 <laughs> 뽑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고추망도 오늘 집사람하고 같이 둘이서 세 번째 고추망을 쳤습니다. 고추망을 칠 때는 꼭 이거 줄을 한번 쳐주고 그 위에다가 고추망을 얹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고추망이 그냥 내려가는 수가 있거든요. 이 줄 때문에 안 내려갑니다. 그래서 고추망을 칠 때는 꼭 밑에 줄을 쳐줘야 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쳐줬죠. 1단, 2단, 3단 줄을 쳐줬습니다.
그리고 1차로 제가 예약 판매한다고, 고춧가루 예약 판매한다고 접수를 받았는데 1차 때 많이 예약을 이렇게 받아 가지고 아직까지 2차 영상은, 예약 판매 영상은 아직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고추가루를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1차 때 장 가격은 17만원 했죠. 요즘에 가격 보니까 20만원 기본으로 다 넘어가더라고요. 고추 유튜브로 많이 하시는 분들 보니까 20만원 많이 넘어가는 영상이 많더라고요. 저는 뭐 가격을 싸게 줬다고 해서 뭐 거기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집사람이 조금 이제 <laughs> 너무 싸게 줬다고, 너무 싸게 판매했다고 그렇게 말을 하긴 합니다만, 저는 뭐 그렇게 <clears throat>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저는 뭐 처음으로 또 유튜브로 판매하는 거고, 또 고객들에게 처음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너무 내 이속만 차리면 되겠나 싶어서 그렇게 가격을 책정했는데, 어떤 분들은 또 싸게 드리니까 와 이리 싸게 주노, 어? 와 이리 싸게 너희들은 판매하노, 다 20만원 25만원까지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너희들은 뭘 그렇게 싸게 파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합디다, 댓글로. 그 예약 접수를 받다 보면 너무 싸기 때문에 와 이리 쌉니까 해서 또 믿지 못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 어떻게 뭐 제가 일일이 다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, 그분들에게. 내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내년에는 또 물론 가격이 달라지겠죠. 그래서 한 해 한 해 이렇게 고추 농사를 지어가면서 많이 가격을 높게 받을 때도 있고 또 저렴하게 받을 때도 있고 그런 거지.
올해 농사가 만약에 잘 됐다면은 17만원도 절대 싼 게 아닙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올해 농사가, 고추 농사가 조금 작황이 안 좋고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많이 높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저는 저 양심껏 양심을 걸고 고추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제 고추를 재배하고 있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<laughs> 저를 믿고 제 고춧가루를 구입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분들에게 축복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모두 축복합니다.